내가 보니까 이번에 해상전도 많이 개편된다고 들었거든요. 네, 겸사겸사 할 겸 좀 에이지 오브 엠파이어 좀 변경사항 좀 이야기 좀 해드릴게요. 에이지 오브 엠파이어 이제 간단하게 이제 관전자 모드가 새로 들어옵니다. 이제 10월 25일 날부터 아마 베타로 좀 해볼 수 있다고 하는데 베타 버전으로 좀 출시가 된다고 해요. 캐스터 모드 베타는 1대1 경기에만 적용이 되는 베타 모드 입니다. 캐스터로 바꿔주면은 화면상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양측 진영 깃발도 보이고 식량, 나무, 금, 석재, 인구 양쪽에 그 일꾼수 몇 명인지 전투 병력은 몇인지 그리고 지금 업그레이드 하는 건 뭔지 뽑고 있는 건 뭔지 이렇게 쫙 나온다고 해요. 쉬고 있는 주민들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얼마나 있는지 밸런스 있게 좀 표시가 되고요. 대기열도 이렇게 좀 쉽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세 가지 승리 조건 중 하나가 가까워지게 되면 이제 플레이어 측에서 진행 상황이 파업되는 것도 나와줄 수가 있고 단축키도 좀 추가가 돼서 플레이어 시점이라든가 포커스 전술 뭐 이런 것들을 좀 쉽게 볼 수가 있다고 합니다.
There's more than one way to win a battle, and every empire must find their own path to victory. Whether you strike from afar or ambush up close, the Malians will use wit and strategy to outmaneuver their opponents and gain the advantage on the battlefield. With powerful siege tools and the ability to rally large formations, the Ottomans can keep the pressure on to bring down their enemies' defenses. When the drums of war beat, how will you emerge victorious? History is in the making, and your place in it has just begun.
이번에 개발진이 나름 정신 차리고 열심히 개조해서 만든 해전 시스템이라고 해요. 모든 고유닛 제외하고 모든 문명권 함성이 성능이 통일된다고 합니다. 평준화되고 훨씬 더 직관적이다. 가위바위보 관계 강제되고 목재랑 금 올인으로 해전이 돌아가지 않는데요. 목재 금 가격이 내려가고 식량 가격이 추가됐기 때문에 이제 바다 있는 맵에서 메타를 완벽하게 달리 해가지고 식량 안 캐고 바다 쪽으로만 어떻게든 뻗어나가는 그런 메타? 이제는 좀 사라질 거다. 밥 먹고 싸워라 이거죠. 아, 전방 사격으로 바뀌네. 쏘고 한 바퀴 돌고 쏘고 한 바퀴 돌고, 이거 진짜 이거 진짜 좀 병 같았거든요. 화살 5개를 한 번에 동시산탄으로 흩뿌리게 쏜다. 궁병선은 대체적으로 이제 한방샷, 샷건 같은 느낌으로 바뀌었고요. 대신에 이제 방어 빗나가는 것도 있나 보다. 데미지, 소위선이 데미지가 좀 처참하게 낮아지고 건물, 공격선, 전투선 추가됨으로 몰빵. 대박자폭은 이제 옛날 얘기가 되네. 이제 로또 같은 게 좀 사라지는구나. 해상전이 좀 rework가 돼서 재밌어지면 해상전투도 좀 볼만하죠. 예를 들어서 어떻게 보면은 이제 공중전 느낌을 대체하는 게 이제 해상전이잖아요. 비행기 그런 싸움을 이제 배로 하는 건데, 에이지 오브 엠파이어는 게임 그 느낌상 물론 이제 땅 위로는 못 지나가겠지만, 공격선 같은 경우에서는 양쪽 측면 사격으로 바뀌었다. 적당하게 딱 바뀐다라는 건데, 빙빙 돌면서 양쪽 노프 번갈아 쏘는 게 없어졌어요. 양쪽 측면 무기 재장전 시간이 공유하기 때문에 공격선이 궁병선을 개잘 잡고 지상 유닛 상대로 궁병선 스프링갈드보다 훨씬 더 잘 싸운다. 건물도 어느 정도 깔 수 있고, 루스랑 말리는 대포로 무기를 바꿀 수가 있다네요. 아, 전투선 공격 공성 공격을 바뀌네. 얘도 공격선처럼 빙빙 돌면서 쏘는 꼼수가 막히고, 아, 전투선이 소위선한테 좀 털린다. 루스랑 말리는 야만이나 이런 거 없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번 타이밍에 일본 나와야 돼요. 내년쯤에 일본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왜냐면은 에이지 오브 엠파이어에서 일본을 배제하고 간다는 것 자체가, 그래서 일본이랑 조선 더블 J로 해서 나오지 않을까라는 추측을 해봅니다. 아시아가 나올 때가 됐죠. 특히나 일본이 걸리기 때문에 일본은 좀 빨리 나온다고 생각합니다.